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달빛조각사 다크게이머가 정식 런칭을 하게 되었죠. 관련돼서 직업 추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 이야기 해드리려고 했다가 그래도 혹시라도 좀 뭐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런칭 후 저도 좀 플레이를 해보고 어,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무과금 기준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 기준 당연히 추천 일 순위는 궁수입니다. 이 게임이 전작하고 크게 차이 있지는 않아요. 다만 조금 시스템 자체를 오딘을 조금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시스템은 약간 오딘 like인데 기반은 이제 기존에 있던 달빛 조각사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기존 달빛 조각사 아시겠지만 어, 초반 육성은 원딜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근거리가 몬스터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글로벌 서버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 유저 수가 나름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초반 사냥터에서 근접으로 했을 경우에 좀 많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무조건 궁수를 해주시는 게 좋고, 뭐 육성 부분에 있어서도 뭐 무과금 유저가 이제 하기에는 가장 좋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마법사입니다. 마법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원거리 딜러죠. 그래서 나름 궁수 따라서 이제 사냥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초반에는 아무래도 이제 궁수보다는 좀 효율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당연히 좀 효율이 좋아지고 약간 뭐 과금을 한다고 치면 더 이제 궁수보다는 좋아질, 어, 이제 고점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이 위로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삼 위는 바로 전사입니다. 어, 그냥 무난하게 밸런스 잘 잡혀 있어서 하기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게임 자체가 이제, 어, 오딘 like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피브이피가 되게 중점으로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이제 전사 계열이 이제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 육성도 나름 나쁘진 않은데 초반 육성은 좀 힘들어요. 근데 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제, 어, 세 번째로 추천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성기사입니다. 나름 과금을 한다라고 하시면은 성기사가 진짜 좋을 수가 있죠. 몸방 자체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 뭐 자체 회복기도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실명효과 부여해가지고 계속해서 상대방 이제 괴롭혀줄 수가 있기 때문에 피브이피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좋은데, 다만 이제 초반 육성 부분이 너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과금을 어느 정도 좀 해야 된다는 점 때문에 이제 무과금 추천은 조금 애매해서 이제 사 위로 이야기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조각사입니다. 어, 나쁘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뭐 전사에 비해서는 몸빵이 좀 약한 부분이 있고, 얘도 이제 근거리 캐릭터이기 때문에 초반 육성에 있어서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가 뭐 아시겠지만 좀 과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과금 안 하면 좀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데, 내가 만약에 뭐 과금하고 약간 뭐 암살자 계열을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조각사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달빛 조각사 이제 후속작 이죠. 이제 다크게이머가 이제 정식 런칭을 하게 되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